성령님께서 우리의 새로운 생명과 본성 안에 생명의 성령의 법을 가져오셨습니다. 이제 우리의 신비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졌고 우리는 하나님의 편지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말함으로 그 실제가 우리의 삶에 나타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은 우리 안에 있는 말씀을 말해내는 삶에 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월 십오일 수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말씀이 당신 안에 있습니다. 말하십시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당신이 그분의 말씀을 받았을 때 당신은 그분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오늘의 본문 구절은 당신이 썩지 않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났다고 말합니다. 당신은 말씀의 자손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사실을 말해줍니다. 당신의 입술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당신 안에서 그리고 당신을 통해 역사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당신에게는 불가능한 일이 없습니다. 이제 당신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으므로 당신은 어떤 일이든 해낼 수 있습니다. 당신의 가능성과 잠재력은 무한합니다. 오늘 당신이 무슨 일을 겪고 있는지 상관없이 당신은 자신의 상황에 대해 무언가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맹렬한 폭풍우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평안을 말하십시오. 당신의 믿음 충만한 고백으로 당신 주변의 폭풍 같은 상황을 잠재우십시오. 당신을 향해 밀려오는 역풍과 파도에 맞서고 그들을 잠잠케 하십시오. 예수님의 제자들은 광풍이 불자 겁에 질렸습니다. 하나님의 로고스, 말씀이신 분께서 당신과 함께 배에 타고 계셨지만 그들은 여전히 두려워했습니다. 오늘날 예수님은 당신과 함께 배에 타고 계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당신 안에 계십니다. 당신이 말씀을 말할 때 그분이 나타나십니다. 따라서 바르게 말하십시오. 당신은 자신이 말한 바를 얻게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나라의 중요한 영적인 원리 중에 하나인 믿음의 고백에 관해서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누구든지 이 산들어 들려서 바다에 빠지라고 말하고 그 말한 것에 대해서 의심치 아니하면 그 말한 대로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앞에 놓인 산에 관해서 무엇인가를 많이 말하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착하고 성실하고 간절함을 가지고 있지만 참된 삶의 변화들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은 문제와 상황에 관해서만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맞닥뜨리고 있는 상황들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어렵고 얼마나 힘이 들고 고통스러운지에 대해서만 계속해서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산에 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산을 향해서 옮겨져서 바다에 빠지라고 담대히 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고 그리고 우리도 동일한 권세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은 좋은 교훈으로서 생각만 하라고 주어진 것이 아니라 동일하게 말하도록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우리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말해질 때 그 말씀은 능력으로 실제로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마음에 들지 않는 환경과 상황을 맞닥뜨리고 있습니까? 그러한 환경과 상황에 관해서 얼마나 오랫동안 많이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사용하여 믿음으로 담대히 말하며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에서는 특별한 표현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말씀의 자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히 썩지 아니할 씨 하나님의 말씀의 씨로 말미암아 거듭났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말씀이 육신이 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풍성히 거하도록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단순한 신뢰와 확신을 가지고 담대히 말해내십시오. 나의 입술을 통해서 나간 나의 믿음의 고백들은 반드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며 말씀이 말하여 준 바대로 우리의 삶을 쏘아 올릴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나는 말씀의 사람이다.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나는 말씀을 말하는 자다. 그리고 내가 말씀을 말할 때 내 삶은 변화될 것이다. 나는 말씀으로 다스리는 자다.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말하는 자로 살아가십시오. 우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자로 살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이 삶에서 왕으로 다스리며 나에게 맞게 상황과 환경을 바꿉니다. 내 입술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므로 나는 법령을 만들고 그것들을 확립합니다. 나는 이 세상의 파괴적인 원리에 낙심하거나 굴복하지 않습니다. 나는 말씀으로 다스리고 통치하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나는 이 삶에서 왕으로 다스리며 나에게 맞게 상황과 환경을 바꿉니다. 내 입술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므로 나는 법령을 만들고 그것들을 확립합니다. 나는 이 세상의 파괴적인 원리에 낙심하거나 굴복하지 않습니다. 나는 말씀으로 다스리고 통치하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루를 시작하는 고백기도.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님 이름 안에서 내가 내어드리기만 하면 주님께서 내 상황들에 역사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주님께서 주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경로를 따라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오늘 주님께서 내게 만나도록 계획하신 사람들만 만날 것이며, 내가 듣도록 계획하신 것만 들을 것이며, 내가 말하도록 계획하신 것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의 기름 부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능합니다. 나는 오늘 예수 이름 안에서 빛 가운데 걷습니다. 오늘 제 삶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 우연히 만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는 영이 오늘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거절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나는 오늘 실패를 거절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승리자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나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내 안에 주님의 임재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탁월한 영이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어리석은 행동이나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영을 지키며 성령님과의 교제가 나에게 지혜로운 모략을 주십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을 통해 사람들을 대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과 상황과 사람들을 봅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좋은 것들이 오늘 내 삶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것들을 주 예수의 이름 안에서 받습니다. 또한 나는 오늘도 주는 자입니다. 나는 예수 이름 안에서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나는 오늘 나의 몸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내 몸의 모든 조직과 모든 뼈들을 성령님께 내어드립니다. 나는 오늘 주님의 살아있는 성전입니다. 주님, 나를 통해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 움직이시며 나를 통해 역사하시고 내 안에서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신성한 건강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질병이나 약함이나 고통이 있는 것을 거부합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 조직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졌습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신성한 건강을 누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 명철의 영과 지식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하는 것으로 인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그것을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때 나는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할 것이며 내 입은 그것들을 계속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내가 받은 계시들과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담대하게 말할 것입니다. 열방이 나를 기다리고 있으며 나는 지금 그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나는 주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세상에 전할 메시지를 가지고 있고 그들은 그것을 들을 것입니다. 세상이여, 기대하라. 내가 가고 있다. 주님, 귀한 자녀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기름 부음이 그들 위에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만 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어떤 악한 세력도 그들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가 내 아내의 입에 있고 그의 심령에 있습니다. 내 아내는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나의 직원 하나하나를 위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하나님의 생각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이 움직이는 모든 길에 아무도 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에 있고 또 그들의 입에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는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힘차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일에 승리합니다. 나는 오늘도 전진하며 승리합니다. 영광의 왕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주님께서 제게 보내주신 사랑하는 우리 셀 식구들을 위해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할 것입니다. 그들 안에 있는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며 성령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계시하실 때 그들은 민감하게 반응하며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에서 능력으로 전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복의 길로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 최고의 호의를 받을 뿐만 아니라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영혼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그들은 성장하고 승진하며 전진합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함께함으로 그들은 승리의 복으로 오늘 하루를 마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